이제 아로마 화학은 제가 저번 목요일 반에서 한 거 아마 녹화돼 있을 거고요. 오늘 녹화돼 있을 거니까 이거 한 번 듣고 이해하시면 천재시고요. <laughs> 저 처음에 아로마 화학 배울 때 잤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아로마 화학 배우고 노트는 필기가 없어. <laughs> 여러분들 뭐 그래도 뭐 딱히 뭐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볼 테니까, 아직 제 화학 수업에 조신분 못 봤거든요. 근데 이거 온라인이라 아마 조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어요. 최대한 오프라인에서 아무도 안 자는데, 아무도 안 자게 할 수 있는데 <laughs> 온라인은 자신이 없네. 예, 일단 아로마 화학 할게요. 그래서 문과 나오신 분들과 이과 나오신 분이 있는데, 이과 나오신 분들이라고 이 아로마 화학이 유리하진 않아요. 그냥 아로마 화학이 이과 나오신 분들은 옛날에 들어본 것 같은 단어, 사실 입 밖으로 안 나오는 <laughs> 단어, 기억 저편에 잘 차곡차곡 쌓여있는 단어. 그래서 아 그래 들어본 적은 있어, 뭔지는 몰라요. 이런 걸 들으시게 될 거고, 문과이신 분은 귀신 씨나 까먹는 소리를 듣게 되실 거예요. <laughs> 근데 사실 얘네들이 화학명이라 이름이 어려워서 그렇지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름은 그냥 건너뛰시고 그냥 오늘의 컨셉만 이해하시면 되고, 이 동영상 한 두세 번 들으시면 이름은 익숙해지실 거니까, 이름 익숙해지는 거 어렵지 않아요. 책 보시면 익숙해지는 거니까 그냥 오늘은 컨셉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로마 화학에 보면 유기화학과 무기화학을 배워요. 물론 이렇게 우리가 무기화학과 유기화학을 배우진 않았어. <laughs> 그렇게 따로 분리해서 배우진 않았지만, 이제 나중에 가면 유기화학과 무기화학이랑 뭔가 잠깐 배우고, 이제 무기화학은 주로 지구과학에서 배우고, 유기화학은 이제 화학하고 생화학에서 많이 배워요. 즉 무슨 얘기냐면, 무기화학은 무기물을 다루는 화학, 유기화학은 생명이 있는 유기물을 다루는 화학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바람? 바람의 성분 뭐 이런 거. 그 안에 세균은 유기물, 세균은 유기물 살아있으니까 세균이 섞여 있어도 바람 자체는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얘는 무기물. 땅, 흙 속에 지렁이가 아무리 많이 살아도 지렁이는 유기물, 지렁이, 뭐 균, 벌레 다 빼고 난 오로지 흙은 무기물. 돌은 무기물, 돌 속에 뭐가 있든 살아있는 거 이렇게 빼고 <laughs> 예, 돌은 무기물. 이해되실까요? 무기물과 유기물의 차이. 뭐 금, 은, 동 이거 다 무기물. 이게 비싸도 다이아몬드 비싸고 좋긴 해도 얘는 생명이 없으니까 무기물. 박테리아, 뭐 아메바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유기물.
이해하실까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는 바이러스? 얘는 유기물도 아니고 무기물도 아니에요. 그 중간에 존재하는 비생명체. 생명이 없는 건 아니지만 생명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왜냐하면 바이러스 같은 애들은 그냥 이렇게 알처럼 있을 때는 잠복기라고도 하고요. 그냥 죽어있는 애처럼 있다가 주변 환경이 나한테 맞으면 갑자기 살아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듯이 있다가 살아나는 애들이야. 그래서 얘를 유기물이라고도 안 부르고 무기물이라고도 안 부르는 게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우리 몸의 바이러스는 어디 있냐면 세포 안에 들어와서 핵 옆에 이렇게 붙어 있다가 세포 주위 환경이 지가 활동하기 좋은 활동이 되면 꿈쩍꿈쩍 일어나서 내 핵을 가지고 복제를 시작하는 애가 바이러스예요. 나쁜 놈들이에요. <laughs> 예, 뭐 어쨌든 그러면 아로마는 식물에서 뽑는 거니까 유기화학일까요? 무기화학일까요? 응? 식물에서 뽑는 아로마는 유기일까요? 무기일까요? 응? 이게 거저먹기 퀴즈를 내는데 답을 안 올려주시나요? 오늘 퀴즈를 제일 많이 맞춰주신 횟수가 중요해. 예, 그분 세 분한테 아로마 터치 5mm, 멜라루카 터치 5mm, 오렌지 터치 5mm 드릴, 요 세 분 보내드릴 거예요. 요즘 제가 이렇게 추첨해서 보내드려요. 예. 참사라님, 주자경님, 무기? 식물에서 뽑았는데 무기? 차명옥님 유기, 참사람님 유기, 미양쌤, 식물은 살아있는 생물이잖아요. 성장을 하고 생식을 하는 애잖아. 거기서 뽑은 에센셜 오일은 유기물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 유기화학에 들어가요. 이해되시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그 아트 012님, 네. 그 뭐지? 그 옛날에 이거 인공위성 우주선, 우주 타고 달나라의 우주선 가고 막 가잖아요. 거기서 이제 우주인 딱 내려가지고 이 둥그런 옷 입고 저벅 저벅 거는 화면이 나오죠. 거기서 이제 같은 이제 화면에 막 나오면서 이제 나레이션이 나오죠. 저 화성의 탐사를 시작했고 뭐 역사적인 순간이고 뭐 그랬는데 저 별에 생명체가 살 확률은 몇 퍼센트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생명체를 봤으면 퍼센트가 안 나오겠지. 생명체를 일단 못 본 거예요. 못 봤으니까 가능성이 나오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죠? 생명체가 저 별에 있는지 없는지를 인간은 어떻게 추측을 할까?
예? 어떻게 추측을 할까요? 저 별에 생명체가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저번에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laughs> 내 진짜 한번 빵 터졌어요. 어떤 분이 감으로 <laughs> 감으로 안 돼. <laughs> 내가 아로마 수업을 지금 거의 6년 넘게를 하는데 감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처음 봤어. 빵 터졌어요. 선물 드렸어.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예. 탄소의 유무예요. 보통 이제 재수강이신 분은 탄소라고 얘기를 하고, <laughs> 이게 처음 들으신 분들은 물의 흔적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탄소가 있고, 그러니까 대기를 분석하고 토양을 분석해요. 그러면서 얘기해요. 근데 사람이 물하고 산소가 없으면 못 살잖아요. 대부분 처음 수업에서 화학을 들으시면 생명체가 사는 조건 1, 2번으로 꼽는 게 산소와 물이에요. 뭐 당연해. 내가 산소 물 없으면 못 사니까. 우주는 나 위주로 돌아요. 나 없으면 우주 없는 거잖아요. 내가 죽었는데 우주가 왜 존재해? 그죠? 안 그래요? 내가 우주를 믿을 이유가 뭐가 있어? 굉장히 훌륭한 발상이긴 하지만, 예. 여러분들 태평양 저 밑바닥에 가면 사는 생물들이 있어요. 근데 태평양 저 밑바닥에는 산소가 없어요. 산소가 거기까지 녹아 내려가질 않아요. 예, 안녕. 숙해피님? 누구실까? 제가 라방에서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무튼, 예, 그래서 산소가 없어도 사는 생명들이 있고요. 물이 없어도 사는 생명들이 있어요, 쌤들. 신기하죠? 신기하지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탄소의 유무가 왜 중요하냐면, 교회 다니시는 말고 인류 진화의 제 최초의 지구상의 생명체가 시작됐을 때, 빅뱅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빅뱅 같은 전기 자극, 굉장히 큰 충격이, 전기적 충격이 있었고, 그게 이제 어떤 그 원소를, 탄소를 때리면서 대기 중에 그 전기 자극으로 탄소들이 응집을 시작해요. 그게 생명체의 시작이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생명체의 가장 몸을 이루는 가장 기본 단위는 탄소예요. 우리의 몸의 기본 단위도 탄소예요.
뭐 어쨌든 그 과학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탄소 다음으로 중요한 게 수소, 그 다음에 산소, 이렇게 순 넘어가요. 그 다음에 황, 뭐 아무튼 그래서 포도당도 탄소, 수소, 산소로 해석이 되고, 지방도 탄소, 수소, 산소 이걸로 다 해석이 돼요. 다개 성분이. 단백질에만 질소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로마도 유기물이니까 기본적인 구조는 탄화수소예요. 탄소와 수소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분 원자와 분자의 차이를 아실까요? 원자랑 분자랑 화학에서 제일 처음 배우는 게 원자와 분자예요. 이런 거예요. 물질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 즉 물의 가장 기본 단위는 H2O. 물의 성질을 띈 가장 작은 크기예요. 근데 얘를 쪼개면 산소와 수소, H2O잖아요. 산소 하나에 수소 두 개가 붙어있는 게 물인데, 얘를 딱 분해를 하면 수소와 산소가 돼요. 그러면 수소와 산소는 더 이상 물이 아니에요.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분자는 어떤 물질의 성질을 띠는 가장 작은 입자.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작은 입자. 예, 현정쌤. 맞아요. 물질의 가장 작은 단위가 분자고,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작은 입자. 그러니까 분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예요. 그러면 아로마도 구성하는 최소 단위가 있겠죠? 있겠죠? 있겠죠. <laughs> 그건 이제 이소프렌이라고 하는 단위가 있어요. 탄소 5개, 수소 8개짜리. 네, 주자경님. 네. 그래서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물질의 그 아로마의 제일 단위가 이소프렌이라는 거고, 탄소 5개, 수소 8개짜리 굉장히 조그만 입자예요. 그래서 아로마가 이제 이소프렌이라는 기본 단위가 있는데, 얘가 하나 있을 때는 별 성질이 없다가 일단 두 개가 이소프렌 분자, 이제 분자 두 개가 딱 붙어요. 이소프렌 분자가 되면 얘가 테르펜이라는 성질을 띠기 시작해요. 이게 외우세요. 나온 거라 뭐 어쩔 수 없. 이름이 어렵긴 한데 제가 만든 이름이 아니라서 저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내 이름이 어려워요. 왜 이렇게 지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테르펜이라는 두 개부터 테르펜이라는 이제 기본 단위가 되고, 아로마의 성질을 간 기본 단위를 누구는 테르펜이라고 하고 누구는 이소프렌이라고 해요. 근데 같은 얘기인데 굳이 따지면 아로마의 성질을 띠는 가장 작은 건 테르펜이에요.
예. 근데 그걸 쪼개면 이소프렌 두 개짜리가 되는 거고요. 어쨌든 테르펜이 기본 단위고, 기본 단위란 얘기는 모든 아로마는 다 테르펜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테르펜의 효과는 모든 아로마가 갖고 있는 공통적인 효과. 그래서 제가 아로마의 효과를 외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테르펜의 효과만 외워도 이미 3분의 1은 아로마 효과를 가져가기 때문에 굳이 외울 필요 없으세요. 큰 단위 이렇게 묶음 묶음을 제가 많이 할 거예요. 제 수강이신 분들은 알죠. 시트러스의 특징, 뭐 향신료의 특징. 그래서 이 특징별로 가져가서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 하나하나 라벤더 책 읽으면 쫙 정리 이런 짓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테르펜의 성질을 갖고 있는데 책에 보면 그냥 테르펜이 아니고 105페이지 밑에 보면 모노테르펜과 세스퀴테르펜 이게 있어요. 이름 겁나 어렵죠. 예. 이소프렌 두 개 붙은 걸 모노테르펜이라고 부르고요. 이소프렌 두 개짜리가 모노테르펜, 여기 한 개 더 붙으면 세스퀴테르펜, 한 개 더 붙으면 디테르펜. 그러니까 요소도 시작이니까. 근데 이 테르펜만 딱 가리고 보면 mono, sesqui, di 나가는 게 이 영어의 1, 2, 3예요. 그냥 라틴어라서 어려워요. Mono, sesqui, di. 1, 2, 3. 이게 생각하시면 돼요. 1 테르펜, 2 테르펜, 3 테르펜. 이게 모노테르펜, 세스퀴테르펜, 디테르펜. 이해되실까요? 넘어갈게요. 그러면 모노와 sesqui는 뭐가 다를까? 모노는 이소프렌 2개짜리고요. Sesqui는 이소프렌 3개짜리예요. 누가 더 무거울까요? 예, sesqui가 더 무거워요. 그래서 조금 응용해 볼게요. 나무 그림 보이죠? 이 그림에서 모노가 가볍고 sesqui가 무거워요. 그러면 sesqui는 어디에 많을까? 모노는 어디에 많고 sesqui는 어디에 많을까요? 반가워요. 네. 이 그림에서 모노가 가볍고 sesqui가 무거우면 모노는 어디에 많고 sesqui는 어디에 많을까요? 그렇지, 혜영쌤. 역시 우드, 뿌리 쪽, 땅에 가까운 쪽에 무거운 게 많죠. 중력이니까. 그러니까 예, 밑에는 sesqui가 많고 위에 건 모노가 많아요. 이해되세요? 물론 다 예외는 있겠지만, 모든 예외는 있지만 주로 땅에 가까운 것들은 그래서 sesqui는 밑에 많고 모노는 위에 많아요. 조금씩 약간 사고의 그 뭐지?
확장? 이에요. 사고의 확장을 좀 하시면 나중에 훨씬 이로우세요. 그래서 그 모노는 위쪽에 많고 세스키는 밑에 많다. 그러면 모노테르펜의 효과는 뭐고 세스키와 모노는 뭐가 다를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테르펜, 근데 다 테르펜이에요. 둘 다 테르펜이긴 한데 좀 다르다는 거지. 어떻게 다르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직계가족, 여러분의 직계가족이라고 하면 엄마, 아빠, 나, 뭐 형제자매. 그러니까 직계라고 부르죠. 같은 성씨를 가지고 있는, 같은 가풍을 갖고 있는, 예, 같은 칸, 직계가족이 있어요. 직계가족인데 나하고 언니가 있다고 쳐요. 저 언니 있어요. 저 오빠도 있는데, 김도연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쌤을 봤나? 왜 얼굴이 있는 것 같지? <laughs> 어디서 봤지? 네, 안녕하세요. 저 봤어요, 쌤? 왜 분위기가 있지, 눈에? <laughs> 어디서 봤지? 네, 뭐 어쨌든. 이게 일단 형제가 둘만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래서 우리 언니하고 저는 달라요. 그죠? 같은 엄마 아빠한테 태어났지만 저하고 언니는 달라요. 제가 더 예쁘고 제가 더 착해요. <laughs> 제 생각이에요. 100% 제 생각이에요. 우리 언니 생각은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내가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뭐 상관하지 않아요. 뭐 어떻게 했든 간에. 같은 부모에 태어났지만 같은 장씨지만 우리 언니랑 저랑은 많이 달라요. 그리고 저는 외탁했고요. 예를 들어 우리는 친탁해요. 그쵸? 내가 우리 엄마를 닮았다고 우리 아빠를 전혀 안 닮는 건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내가 우리 엄마를 주로 닮았다고 해도 장씨 집안에 지랄 맞은 성격이 없어지지 않아요. 우리 엄마는 장씨 아니잖아. 그쵸? <laughs> 우리 언니도 지랄 맞은 성격을 갖고 있고요. 우리 언니는 아빠 쪽에 좀 가깝다고 예를 들어요. 그럼 같은 집안에 기본 가풍은 있지만 예, 외탁과 친탁은 달라요. 그러니까 외탁이 모노테르펜, 친탁이 세스퀴테르펜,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비슷할 것 같고요. 그렇다고 모노테르펜이 메인인 오일에 세스퀴가 없어요? 아니에요. 내가 외탁해도 아빠 닮은 부분이 있고요. 우리 언니 기본은 친탁이라, 그러니까 기본은 세스키인데 예, 여기에 모노가 들어갈 수 있죠. 우리 엄마 닮은 부분도 있거든. 팔다리 두꺼운 거. <laughs> 우리 가족의 비밀을 막, 우리 엄마가 몸은 되게 조그만데 팔다리가 되게 두껍거든요. 우리 언니랑 저랑 팔다리가 두꺼워요. 미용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엄마 빡빡 우겨. 그 건강한 거라고. 뭐 어쨌든 네.
그렇게 해서 외탁과 친탁이에요. 그래서 그냥 얘네들은 모노테르펜과 세스퀴테르펜은 다 테르펜이지만 조금 다르다. 그럼 이제 모노의 성격과 세스 성격을 볼게요. 모노가 가벼워요. 일단 모노가 가볍잖아요. 제가 아로마 수업한 누누이 할 얘기지만 심리 효과와 몸의 효과는 딱 똑같아요. 몸에서 독소를 빼는 건 생각의 독소를 빼고요. 몸의 순환에 좋은 건 생각 순환에 되게 좋아요. 몸을 가볍게 해주는 건 생각도 가볍게 해줘요. 그럼 모노테르펜과 세스퀴테르펜 있다면 모노테르펜은 가벼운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얘의 효과는 나를 가볍게 해주는 거. 이해되실까요? 나를 가볍게 해주는 거. 그럼 나를 가볍게 해주는 건 무슨 효과일까? 기분 좋을 때, 소화 잘 될 때, 화장실 잘 갈 때, 그치? 배출 잘 될 때, 대사 잘 될 때, 기분 좋을 때. 예. 일단 내가 뭐 가벼우려면 소화 잘 돼야 돼. 대사가 잘 돼야 돼. 내가 대사가 다운되면 기분도 다운돼요. 그쵸? 여러분. 대사량 훅 떨어질 때, 가만히 누워있거나, 그쵸? 대사량이 떨어질 때, 나 기분 우울할 때. 나 우울하면 대사량 떨어져요. 내가 기분이 좋으면 밥을 먹어도 살이 잘, 대사가 왕성해서 살이 잘 빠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clears throat> 아니, 하던 거 마저 하고 얘기할게요. 내가 가벼워진다는 건 일단 변비가 있으면 <laughs> 나는 무거워요. 변 잘 나와야 되고요. 내가 아침에 깨서 거울을 봤는데 내가 부숭부숭해. 그러면 완전 스트레스 받으면서 기분이 나쁘고요. 몸이 부어있으면 몸이 무거워요. 나 안 가벼워요. 그러니까 붓기가 쫙쫙 배출이 잘 될 때. 그 다음에 대사가 잘 돼야 돼. 소화 안 돼 꽉 얹혔는데 내가 가벼워요? 아니에요. 무거워져요. 대사가 굉장히 잘 돼야 해요. 어? 예. 그 다음에 기분이 좋으면 가벼워지죠. 여러분 갑자기 남편이 인센티브로 받았다고 통장에 1,000만 원 빡 꽂혀봐. <laughs> 몸살 나서도 빨딱 일어나요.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생각해봐. 통장에 1,000만 원이 빡 꽂힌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분 좋아요. 그래서 모노테르펜의 효과, 이런 효과, 기분 좋게 해주고, 몸에 부종 빼주고, 대사 왕성하게 해주고, 배출 잘 되게 해주고, 독소 빼주고. 이거 모노테르펜의 효과. 보세요. 모노테르펜 효과 보시면 항균, 항바이러스 기본이죠. 이거는 모든 아로마는 항균, 항바이러스 기본으로 가요. 예, 항염증. 모노테르펜은 쫙쫙 빼줘요. 고인 걸 쫙쫙 빼주는 애예요. 그러니까 염증을 어떻게 해요? 순환시켜서 빼버려요. 체액의 울체 제거, 한국말 되게 어려워요. 그냥 부종, 체액이 고여있는 거 빼준다고. 체액이 고여있으면 붓는 거예요. 뭔가 부어있는 거, 뭐 고여있는 거, 뭐, 이게 뭐, 따뜻하게 해주는 거랑은 좀 달라요, 쌤. 얘 현대인에게 필수예요. 모노테르펜은 혈액순환 촉진, 개 대사를 굉장히 막 해주는데, 제가 선생님 정맥순환과 동맥순환, 림프순환 설명드렸었나요? 응? 정맥순환, 동맥순환, 림프순환 설명드렸을까요? 못 들으셨나요? <laughs> 더 해야 되겠구나. 혈액순환 촉진시키고, 예, 그런 게 예, 모노테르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혈액순환 안 했구나. 여기서 안 했구나. 네. 하도 하니까 이제 기억이 안 나네. 예, 혈액순환엔 세 가지가 있어요. <laughs> 저는 못 들었습니다. <laughs> 그럼요. 쌤 처음 들어오셨잖아. 나 오늘 안 했으니까. 그럼요. 예, 오프라인 할 때는 했어요. 오프라인 할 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에서 이 조직에 피를 공급해 주는 거 뭐예요? 우리 몸에 혈액순환엔 동맥, 정맥, 림프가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손에 혈액을 공급해 주는 거 뭐예요? 응? 혈액 공급해 주는 거. 한 3분 내로 끝나겠네. 예? 선생님들? 동맥이에요. 응. 내 조직에 피를 공급해 주는 거 동맥. 맞죠? 적혈구? <laughs> 아니, 쌤 적혈구 산소 운반하는 녀석이고. 네. 요새 엄청 전문 용어 막 나오신다. <laughs> 동맥이에요. 네, 맞아요. 동맥에서 예, 내 그 뭐냐 조직에 예, 피를 공급해요. 그러면 이 조직에서 피를 빼주는 것, 배출. 손에 있는 피를 빼주는 건 뭐예요? 피를 공급하는 건 동맥, 빼주는 건 남은 게 없잖아. <laughs> 그쵸? 정맥과 림프예요. 정맥과 림프에서 이제 빼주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예요. 내가 손이 저려, 손이 창백해, 손이 차가워. 그럼 공급이 안 되는 걸까요? 배출이 안 되는 걸까요? 응? 공급이 안 되는 걸까요? 배출이 안 되는 걸까요, 쌤? 응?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공급을 늘려야죠. 공급을 늘리려면 어떻게 돼요? 동맥을 어떻게 하면 공급이 늘어날까? 어? 동맥을 어떻게 하면 공급이 늘어날까? 응? 어떻게 하면 공급이 늘어나요?
동맥을 확장할까요? 수축할까요? 그냥 순환이 잘 되려면. <laughs> 그치, 순환 잘 되게 해야지. 잘 되게 하려고. 여기 피를 많이 보내려면 여기 혈관을 확장을 시키는 게 피가 많이 갈까요? 수축을 하는 게 많이 갈까요? 은난쌤. 확장돼야 돼요. 동맥이 확장되면 피가 많이 가요. 그죠? 그러면 내가 손이 시커매. 부어, 자꾸 부어. 부어, 붓기가 안 빠져. 예? 붓기가 안 빠져요. 붓기가 안 빠져. 그리고 손이 좀 이렇게 시커매. 그리고 상처 나면 잘 안 나요. 이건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배출이 안 되는 거예요? 응? 이건, 쌤들 20초 남았어요. 이건 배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요거 이어서 조금 있다가 다시 <laughs> 올게요.